그 뭐
선생님 미분 재밌어요?
하고 싶은 말씀이
그 이제 설명을 하다 보면은 되게 인정하고 증명 안 하고 넘어간 게 되게 많았죠.
뭐죠? 네.
이제 그랬던 이유 중에 하나는 이제 우리가 페이지는 몇 쪽 펼치시면 되냐면 104쪽, 105쪽 펼쳐주면 됩니다.
거기 숫자가 너무 많아.
근데 뭐 제가 요걸 보고 제가 수업하진 않을 거예요. 그냥 장식용으로 펼쳐졌어요. 제 마음대로 할 거니까.
응.
네. 자, 우리가 그러니까 이제 x가 a로 갈 때 이제 fx는 이제 l로 수렴한다라는 거를 뭐 여러분들이 이미 이제 봐서 알겠지만, 그 예를 들면은 뭐가 있을까? 우리가 예를 들면 이런 거 있죠. 인정하고 받아들이기로 한 거. 예. 근데 이제 질문은 거기서 출발하거든요. 이거 진짜 A냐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 진짜 A냐라는 거야.
아, 그거.
예. 근데 이제 그러니까 그래프로 보면 당연한데, 근데 그래프로 보는 거에서 우리가 되게 조심해야 되는 부분 중에 하나는 뭐냐면, 그 아까 제가 보여드렸던 요 함수 기억나요?
극한으로.
안 그런 거 없는데.
네.
아, 뭐, 유리수일 때, 유리수일 때.
요 함수 기억나죠? 이제 요거 함수 이름이 이제 그 디리클레 함수거든요.
아, 함수 이름이
아, 디리클레.
네.
따로 있어.
디리클레 뭐 팝콘 함수라고도 부르는데,
네?
아, 맛있겠다.
맛있겠다.
아, 팝콘 함수 이렇게 하는데, 이제 팝콘이라고 부르는 이유는 대충 알겠죠?
아, 배고파.
왜요?
네, 톡톡 튀어서요.
이제 0에다가 이제 유리수일 때마다 1, 0, 1, 0, 1, 0, 1 이렇게 돼가지고 이제 뭐 팝콘처럼 생겼다 하는데, 근데 요 함수를 실제로 프로그램으로 그려보면요,
아, 일자.
빽빽하게 나올 걸.
그냥 직사각형 나오지 않아요?
그냥 정말로 그냥 이렇게 나오거든요.
직사각형.
근데 사실 요 그래프도 되게 이상한 게, 그 유리수도 물론 무한이긴 하지만 무리수보다는 훨씬 적거든요, 유리수가. 그래가지고 이제 사실 그래프로만 그리면 우리가 이제 점으로 나타낸다라는 것 자체가 사실 점은 우리가 보는 그림으로는 크기가 다 있잖아요, 그치?
면적이 없잖아요.
실제로는 없지만. 그래서 이제 함수 그래프상으로 보면은 이게 1, 여기가 1, 여기가 0이어가지고 예를 들면 아까 말했던 것처럼 그럼 3에서 극한값이 뭐냐 했을 때 0으로 수렴하는지 1로 수렴하는지 사실 그래프로는 알 수가 없다는 거야. 그렇죠? 물론 3에서 함수값은 1이지만 그래프로만 보면은 0으로 수렴하는지 1로 수렴하는지 알 수가 없거든요.
그렇네요.
그렇죠?
신기하다.
네, 그러면은 이제 우리가 요 질문은 어떻게 답할 거냐?
근데 그래프로는 이 그래프로는 이것도 마찬가지고, 그럼 얘도 사실 그래프만 그렇고 아닐 수도 있다라는 거죠. 네. 근데 이제 사실 요게 limit라는 게 처음 나왔을 때 딱 요런 문제가 있었어요. 원래 요거 예시는 아니지만 아무튼 요런 문제가 있었거든요. 그래서 이제 요거를 어떻게 이제 조금 더 정확하게 설명을 할 거냐라는 게 이제 그 코시라는 사람이,
아, 코시!
코시 슈바르츠.
코시!
코시라는 사람이
아니, 그거는
코시 제일 유명하지.
요 극한이라는 거를 이제 엄밀하게 정의하는 방법을 연구를 했고, 그 다음에
코시 아니야?
네.
추후에 이제 바이어슈트라스라는 아까 말했던 사람 있죠.
아, 너무 이름이 이상해요.
바이어슈트라스라는 사람이 이제 요 극한의 엄밀한 정의라는 걸 이제 좀 정확하게 정의를 했는데, 요거는 저기 독일어예요, 독일어.
아,
독일어라서 웨이 아니에요. 이런 거를 좀 정의를 했는데, 그래서 일단은 실제로 함수의 극한을 어떤 방식으로 엄밀하게 정의하냐면요. 자, 요것의 정의는 뭐냐면, 자, 이거 몰라도 되니까 그냥 봐, 알았지? 실제로는 이렇게 정의되거든요.
모든. What?
아,
엡실론이 0보다 클 때 어쩌고 저쩌고.
모든 엡실론이 0보다 클 때 어떠한?
존재한다.
왜 문자가 다
엡실론
아니 저거는
뒤집어진 느낌이야?
어떠한 델타가
아니 저건 뭐 이상. 이거 선생님 저 이거 유튜브에서, 선생님 저 이거 유튜브 그 쇼츠에서 봤어요.
선생님,
유튜브 쇼츠에서 봤어요.
Z 쇼츠를 얼마나
아니 저건 A를
쇼츠에서 이런 게 떠?
봤으면은
3을 뒤집어 놓은 거고 저건
떠올래.
선생님, 공식에 숫자가
1을
자, 니들은 뭘 보는
하나도 없어요.
다 뒤집어
거야?
이거 그 엄청나게 좁혀나가는 거
놓은 거야. 3도 뒤집혀 있어.
자, 요거의 의미는
아니에요?
뭘 보는 거지?
뭐냐면요.
것도 많이 돼.
잘 봐. 자, 요 기호는 모든이라는 뜻입니다.
모든
모든.
3일이라니.
모든
아니 왜 이렇게 줄여놔?
이제 요런 기호를 우리가 양화사라 하거든요. 양화사.
아, 그냥 거꾸로 되네.
양화사라는 건 뭐냐면 그 미지수가 있을 때 그것의 범위를 제한하는 수식어입니다. 수식어.
R, 올해 AR.
그러니까 이제 예를 들면은 여기서 나타나는 거는 이제 모든 양수 엡실론에 대해서라는 거거든요. 이거는 그리스 문자예요. 엡실론. E랑 발음 똑같아요. 자, 모든 양수 엡실론에 대해서라는 얘기예요.
아, 이
자, 그 다음에 자, 요 기호는 어떤이라는 겁니다.
엡실론, Capital epsilon.
어떤. 혹은 이제 존재하여라는 의미를 갖고 있는데, 그러니까 이제 말하자면 어떤 내용이냐면 모든 양수 엡실론에 대해서, 자, 얘는 such that입니다.
Exist예요, 그래서?
Such that.
아.
such that이 아
그러니까 이제 말하자면은 이거 이러한 이러이러한 거를 만족시키는 델타가 존재한다는 얘기입니다.
한글도 숫자다.
다시 정리하면 모든 양수 엡실론에 대해서 얘를 만족시키는 델타가 양수로 존재한다라는 얘기야. 요거 자체는 이런 의미예요. 자, 그러면 이제 여기가 중요하겠죠.
자, 뭐냐면은 자, x가 요런 범위를 가지면 fx는 요런 범위를 가진다라는 건데, 자, 이게 이제 무슨 뜻인지 전혀 이해가 안 되죠, 그죠?
이게 뭐예요? 네.
당연하죠.
그래프를 보면은
이해 가요.
거꾸로 보면 뭔가 이해가 갈 것 같아요.
이거 변화량이
자, 일단 자, 여기가 제가 여기는 이제 정의가 안 돼 있는 거예요. fx가 정의가 안 돼 있는 거야. 내가 바라는 극한값은 요겁니다. L. 자, 그러면 fx가 L과의 차이죠. 절대값이라는 거는.
네.
자, 이게 어떤 임의의 양수보다 작다라는 거거든. 자, 그러니까 내가 어떤 임의의 양수를 가지고 왔어. 예를 들면 0.0000001을 가지고 왔어. 그럼 0.00001보다 fx랑 L과의 차이가 더 작다라는 겁니다.
그냥 0이라는 거 아니에요?
근데 0은 아니에요. 근데 0은 절대 아니에요.
0.000.
그건 뭐지?
그런 거 아니에요? 그 엄청
무함수가
아, 그게 극한이구나.
작은 거?
그러니까 이제 무슨 얘기냐면은
아,
어쩌고 소 있잖아요.
이거 는 빵이라고 해보 이거 는 0이라고 하는 거랑 이거랑 차이는 뭐냐면 어떤 그러니까 요 모든 양수에 대해서라는 건 얘기는 뭐냐면은 내가 예를 들어서 0.001을 가지고 왔어.
네.
그러면은 그 차이가 0.001보다 작아지도록 하는 델타가 있다라는 거잖아.
네.
근데 이제 어떻게 되는 거냐면
근데 모든 양수는 0.00101도 포함할 거 아니에요. 0.0001보다 작을 수가 어딨어요?
예를 들면 이제 그 아까 여기가 이제 L이라고 하면 여기 L보다 조금 더 큰 거 L 플러스 엡실론 되겠죠, 그죠?
네.
그러니까 fx는 L 플러스 엡실론보다는 작은 거야. 자, 그 다음에 여기는 L 마이너스 엡실론 뭐 이렇게 생각을 해봅시다.
응.
자, 그러면은 fx는 요 열린 구간 있죠, 요 열린 구간.
네. 아이.
그러니까 이제 L 기준으로 엡실론보다 크고 작은 여기 안에 이렇게 있다라는 거거든요. 그럼 그 안에 있는 fx가 요 안에 있다라는 겁니다.
아,
근데 어떤 x에 대해서냐면 이거를 만족시키는 x예요. 자, 그 x는 가만 보면은 여기를 a라고 했을 때 a 플러스 델타랑 a 마이너스 델타 여기 사이 있거든요.
A 마이너스 델타.
그러니까 요 사이에 있는 x에 대해서 fx를 대입을 해보면은 요 L 플러스 엡실론과 L 마이너스 엡실론 사이로 들어간다는 거야.
와.
그러네요.
자, 그러면 이거를 다시 해석을 하면 어떻게 되냐면 내가 fx랑 L의 차이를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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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작게 만들고 싶은 거야. 내가 예를 들어서 0.00001이라는 수를 딱 가지고 왔어. 그러면은 만약에 X를 어떤 값 A에 대해서 A보다 적절히 내가 요 정도 간격을 만들어주면은 fx가 L과의 차이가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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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작아진다는 겁니다. 근데 그러한 델타가 만약에 있다면 fx는 L로 수렴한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와.
무슨 말인지 좀 어렵죠?
몰라.
어려울 텐데. 그러니까 만약에 이러한 델타가 없잖아? 그럼 수렴한다라고 안 하는 거고요.
아,
만약에 있으면 수렴한다라고 하는 겁니다.
어, 어.
그러니까 fx와 L의 차이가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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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작아지도록 하는 x가 A 근처에, A랑 아주 가깝게 있다면요. 근데 A는 아니에요. 0보다 크니까. A는 아닌데 A 근처에, A는 아닌데 A 근처에 만약에 x가 있어서 얘네들을 함수값에 딱 넣어가지고 L 근처에 있도록 할 수 있다면은 수렴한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요 책에 나와요, 저거?
뭐 나오긴 하나?
근데 제가
아, 여기 104쪽에 여기 중간에 있네요. FA 근방의 어떤 범위를 잡든 그 안에 들어오게 하는 A 근방을 잡을 수 있다. 뭐 이 얘기 같거든요. 아, 106쪽 밑에 있어요. 106쪽 밑에. 106쪽 밑에. 106쪽에 그 노란색 박스 보이죠? 아, 그래서 이제 요거를 우리가 이제 엡실론 델타 argument라고 하거든요. 이게 이제 엡실론 델타는 그냥 간단히 말하면은 극한을 되게 엄밀하게 정의하는 방법입니다. <coughs> 자, 그러면 요거 근데 뭐 당연히 안 와닿을 거예요. 이거 이제 뭐 이해한 사람이 있을 수도 있는데 없는 사람이 더 많을 거야.
저 이해했어요.
그럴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이게 쉽게 얘기하면 그냥 결론은 이거야.
문제인데?
Fx가 L과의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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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이를 작게 만드는 X의
아.
근방이 존재하냐, A 근처에 있는 근방이 존재하냐. 존재하면 수렴한다. 없으면 안 한다. 근데 이 얘기가 왜 중요하냐면요.
금방 수가 없을 수가 있네.
얘는 사실 무한에 관한 얘기죠. 그러니까 A에 아주 아주 한없이 가까이 가는 움직이는 상태잖아, 사실은. 그죠? 근데 그 움직이는 상태를요, 고정된 상태로 바꿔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엡실론을 내가 딱 주면은, 엡실론을 딱 주면은 거기에 대응하는 델타가 있다라는 거예요.
음.
존재성 증명하는 X의 존재성을 증명하는 거예요.
예? 이제 이 델타가 있는지 없는지 보는 거예요. 내가 어떤 엡실론을 갖고 와도 이런 델타가 있는지 보는 거예요. 근데 예를 들면은 요거 이용해서 한번 요거 증명해 볼까요? 자, 내가 만약에 x가 a로 갈 때, 자, x 이거 a인가?
네.
이거를 보이고 싶으면은 어떻게 하면 되냐면, 자, 자, 임의의 양수로 생각을 합니다. 자, 그러려면 <clears throat> 요거를 만족시키는 델타를 찾아야 되거든요. 제가 가령 델타를 어떻게 할 거냐면은 델타를 제가 그냥 2분의 엡실론이라고 한번 해볼게요. 왜 이렇게 하는지 모르겠지만 일단 봐, 그냥.
음,
알지? 자, 만약에 제가 델타를 2분의 엡실론이라고 하면 어떻게 되냐면 그럼 델타도 양수 되죠, 그쵸?
음.
그러면 만약에 x 빼기 a가 0과 2분의 엡실론 사이라고 한번 해볼게요. 그러면 당연히 x 빼기 a는 엡실론보다 작죠?
당연하죠.
네.
그럼 이거 만족시키죠?
네.
네.
그죠? 사실 델타를 엡실론이라고 해도 돼. 엡실론 해도 되는데 2분의 엡실론이라고 하면 x 빼기 a 무조건 엡실론보다 작죠? 그러면 요게 의미하는 게 x가 a에 한없이 가까이 갈 때 x는 어디로 가까이 간다? A로 가까이 간다. 이렇게 얘기해요.
아하.
상수함수도 한번 해볼까요? 자, limit x가 a로 갈 때, 자, 상수는 상수로 간다. 이것도 되게 쉽게 증명할 수 있어요. 임의의 이거에 대해. 자, 사실 상수함수는 델타 뭘로 하도 상관없거든요. 델타 그냥 제가 파이라고 할게요. 3.14야. 이거라고 하면 어떻게 되냐면, 자, x 빼기 a가 0과 파이 사이야. 그러면 자, 그 뭐냐, fx 빼기 l이죠. Fx는 무조건 c죠. 맞아요? 그다음 내가 원하는 극한값도 c죠. 그럼 c 빼기 c가 무조건 0이지. 그럼 0보다 엡실론이 0보다는 크죠. 그럼 이렇게 된 거야.
아,
그러면은 이거 만족한다는 거야. 이거 파이 아니어도 돼요. 뭐 아무 양수여도 상관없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런 방식으로 할 수가 있거든요.
좀 많이 복잡하네요.
어렵죠. 어려울 수밖에 없어요.
좀 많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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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복잡하네요.
Ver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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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o difficult.
그러면 뭐
근데 왜 굳이 이런 식으로 하는 거예요? 이렇게 안 해도 할 수도 있지 않을까요?
이해할 수 없어요.
이게 극한 정의하는 가장 쉽고
네?
에?
엄밀한 방법이에요.
What the
근데 정말 그래요. 물론 이제 여러 가지 시도가 있었는데 요게 가장 그러니까 이제 수학자들이 합의한 방식이라는 거죠.
이
근데 이것도 저 0.
가장
어떤 양수라 했잖아요.
네.
모든 양수라고 했잖아요.
네.
모든 양수보다 더 작은 게 0이 아닐 수가 있어요.
아, 그러니까 이제 그러니까 이 논의 자체가 내가 어떤 양수를 갖고 와도 그거에 대응하는 작은 반경이 있다라는 거거든요.
이게 이제 우리가 아 그러면은 그 내가 생각했던 엡실론보다 더 작아지면 어떡해요? 라는 생각을 고민을 할 필요 자체가 없어. 그러니까 내가 예를 들어서 0.0001로 잡았는데 그거에 대응하는 델타가 있어. 어 그래? 그럼 이번에 0.0000001로 해보자. 그거에 대응하는 델타가 또 있다라는 거야. 그렇게만 하면은 항상 된다라는 거야. 예를 들면 이제 이 경우라는 거지. 내가 예를 들어서 x랑 a의 차이가 0.00005보다 작게 하고 싶어. 그런데 내가 만약에 0.000005라고 해버리면은 x가 그거보다 작게 해버리면 얘는 자동으로 만족이 되는 거죠.
네.
네.
그래서 이제 항상 엡실론마다 대응하는 델타가 있다는 거예요.
아.
그래서 보통 이제 요 델타가 이제 엡실론에 의한 함수라고 하거든요. 엡실론이 함수 이렇게 보는데 사실 함수는 아니에요. 왜냐하면 델타가 여러 개 나올 수도 있거든. 요거만 봐도 이거 3분의 엡실론이라 해도 되고 4분의 엡실론이라 해도 돼요.
네, 항상 대응한다는 그걸 증명해주는
그렇죠? 그러니까 내가 임의의 양수 엡실론을 잡았을 때 예를 들면 이제 예시 1번 같은 경우에 그거의 절반만 취해줘도 된다라는 거예요.
다 된다는 거야.
그렇죠? 2분의 엡실론이라는 양수는 존재하니까. 그러면 5분 남은 김에 그 극한의 기본소들 딱 하나만 제가 증명해 볼게요.
아, 지금 머리가
우와.
이렇게 어려운 것들이야.
부술려고 해요.
아니, 이게 진짜 가장 어려워요.
지금 저거의 반의 반이 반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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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제예요.
선생님 지금 너무 머리가 지금 너무 아픈데 좀만 쉬면 안 될까요?
풀이를
뭐 5분 뒤에 끝나는 거예요.
있으면 갈 건데 뭘 쉬래요 벌써.
자, 요거
이게 몇 어디예요?
5분만 쉬면 지금
그러면 예를 들면 저거 증명할 수가 있거든. 저거 이제 예를 들면은
차라리 이거 하면 안 돼요? 제 머리 아프.
이거면은 이거 더하는 것도 L 더하기 M이다. 근데 요거까지만 증명해 볼게요.
네, 엄청
이거 근데 뭐 안 들어도 되는데 혹시나 궁금한 분들이 있을 것 같아서 제가 뭐 없으면 어쩔 수 없지만.
이것도
자, 요거 어떻게 증명하냐면요.
네.
자, 일단 얘네 둘이 수렴하는 거 알죠, 그쵸?
네.
네.
얘네 둘이 수렴하는 거 알아서, 자, 내가 만약에 임의의 엡실론을 생각을 하면 됩니다. 엡실론을 생각을 하면요. 아니다. 그냥 이렇게 하지 말고. 자, 아무 양수 내가 생각을 할게요. 자, 그러면은 fx랑 l의 차이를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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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작게 만드는 델타가 있다라는 거죠. 그렇죠?
네.
그래서 제가 요때 얘를 어차피 엡실론은 양수니까 2분의 엡실론도 양수죠. 제가 여기는 2분의 엡실론이라고 해볼게요.
네.
그러면 2분의 엡실론보다 작게 만드는 델타가 반드시 있다라는 겁니다. 수렴한다라고 하면. 이게 정의니까. 이거 제가 델타 1이라고 해볼게요. 마찬가지로 자, gx가 m과의 차이가 2분의 엡실론보다 작게라고 하면은 그거에 대응하는 델타 2가 있어요. 이게 수렴한다의 정의니까. 그죠? 자, 그럼 만약에 내가 델타 1이랑 델타 2 중에 더 작은 거를 델타라고 할게요.
네.
그러면 내가 만약에 델타보다 작다라고 하면은 요거랑 요거 둘 다 동시에 만족하죠.
네.
그죠? 왜냐면은 델타 1에 델타 2 둘 중에 작은 거 하면은 얘가 이거 동시에 만족하니까. 그러면은 요때 어떻게 되냐면요. 요거 둘이 동시에 만족시키는데 우리가 증명해야 되는 건 요거죠.
네.
그래서 빼기 L 빼기 M 요게 엡실론보다 작으면 되죠.
네.
맞아요? 자, 얘는요.
아, 작은 거니까.
삼각부등식 쓰면 이렇게 되죠.
네.
아, 네.
이거 2분의 엡실론보다 작다 했지.
네. 아, 엡실론보다 작은.
2분의 엡실론보다 작다 했지 얘도.
이해가 안 돼요.
그럼 이거 엡실론보다 작죠.
오, 네.
이렇게 하면 증명이 끝나는 거예요.
오, 네.
어렵다.
그러네요.
아, 포기.
항복.
이렇게 하면 증명.
증명에 대한 항복.
그러면 이제 요 방식대로 하면은 곱셈도 할 수 있고 나눗셈도 할 수 있는데 곱셈이랑 나눗셈은, 곱셈은 좀 할만한데 나눗셈은 좀 어려워요.
선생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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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이미 포기했어요.
예. 이거 네가 지난 시간에 알려달랬잖아.
응? 맞아.
네?
너가 알려달래.
네가 지난 시간에 알려달랬잖아.
제가요?
그래놓고 왜 그러는 거야?
제가 언제요?
아무튼 간에 이제 요 논의를 이용을 하면요, 그 실제로 예, 그 극한의 기본으로 증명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아무튼 다음 시간에 그 극한 연습 문제들 좀 풀고요. 그 다음에 이제 미분 넘어가도록 할게요.
네. 아, 현승이한테
와,
오늘 여기까지.
전화 받아. 바로 되는 거야.
와.
너
나 한 번밖에 수업 안 했는데 벌써 미분이야.
어.